진정아 바빠? 어, 술 뭐야, 술? 너 일하면서 술 먹는 거야? 선양아, 우리 효정이 선물 사러 가자. 벌써 효정이 일한 지 일 년이야.
왔다.
신상 왔어?
제가 입을 건데요?
야, 아니 너희 거 말고 효정이 거 보라고. 몰라, 난 내 옷도 못 골라서.
대표님 맨날 이런 것만 입으시잖아요.
맞아.
이런 거에다가 저 원피스에는 밝은색이 더 어울리긴 하는데.
네, 밝은색. 그렇게 선택. 이쁘다.
오늘 왜 오신 거예요?
이제 오늘 일 년 된 날라서 옷 샀잖아.
네.
그냥 주는 것보다 약간 꽃이랑 같이 주고 싶어서 왔지. 얘 만지면 울어요?
만지면 물진 않는데 장난친다고 깨물 거예요.
아, 아.
음, 귀여워요.
나 진짜 고양이 무서워하거든. 근데 얘 되게 순하다.
약간 개냥이 같은.
어, 굉장히.
안녕. 고양이도 막 손 이런 거 해?
아니요.
안 하나? 안 해.
<laughs>
삼만 원 맞지?
티.
야, 너 떨어지겠다.
뭐 하고 있어요? <laughs> 아, 대표님 냄새 맡고 있어요.
뭐 하는데?
주머니 뭐 있어요?
아니, 휴대폰밖에 없는데.
어, 주머니에 냄새 맡는데.
요거 하-, 사고 바로 다빈이 가게 가서 손편지 하나 써주고 옷이랑 해서 짠하고 주자.
네.
약간 강아지 혓바닥이랑 틀리다.
음, 돌기가 있죠.
어.
어.
아, 귀여워. 어. 아. 만져, 이름 만져도 되는 거예요?
응, 머리 거기 만지는 거 좋아해.
응.
<laughs>
과일 냄새 나지? 과일 썰다 와서. 음, 뭐 어떻게 달라는 거지? 아니야, 깨물면 안 돼요.
손 달래요.
아니야, 무서워. 어, 다 됐다. 너무 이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그래도 아직은 손편지의 맛이지. 진짜 이쁜 거 많다.
어, 네.
여기다가 볼펜 있어?
여기서 이렇게 편지 쓰시는 손님 있어요?
<laughs> 처음이야.
진상 아니야, 진상.
이렇게 앉아서 쓰시는 분은 처음이야. 다들 어디 구석 가서 쓰시던데. 좋겠다. 일주년 선물도 주고.
다빈 이 주년 선물도 없었는데.
약간 그거 같아. 연예인들 사인해주고 이름 써줄 때 건강,
아.
내가 사인 해줄까?
건강하세요 막 이런 그런 글씨체 같은데?
사인 한 장 해줄까? 짠.
봐도 돼요?
아니?
<laughs>
비밀 편지야. 소주 키스 없죠?
있지, 있지.
짜잔.
우와.
야, 저 리액션 뭔데?
우와.
우와. 저 알겠지?
계산 안 하시고 가세요?
바로 넣고 자기 뭐야.
현금으로 잘 가시죠. 지난번에 통화 갈 때도 바라나 이러고.
앞으로 저도 살 때 장부에 넣어주세요.
장부 하나 만들어놔야겠어, 로즈애플 전용.
대표님 장부에 적어주세요.
아, 진짜 없어.
<laughs>
이거 어저께 효정이 옷 샀어.
보자, 뭐 샀어?
어때요?
예쁜데? 좋겠다. 다시 입사할까? 다시 입사해서 일 년만 채우고 <laughs> 다시 일 년만 채우고 나가는 거지.
들어오세요. 우리 들어갈래?
어, 나 축하해주러 가야 돼. 가자, 가보자.
백일인데요? 누구랑 내가 백일인데. 축하해.
뭐예요? 정말.
일 년 된 날이야. 축하해.
정말 뭐 감사해요.
고생했어.
이렇게 찍으니까 미리 말해주셔야죠. 나 너무
축하합니다.
감사해요.